예, 파트 3 해보겠습니다. The increases explain, 이러한 증가들이 설명해 준다요. 러시아의 드론 생산 증가가 설명을 해준다. Why Ukraine? 왜 우크라이나가 despite developing sophisticated air defenses and drone technology of its own, 이렇게 개발하는 것에도 불구하고 아주 첨단화된 방공 시스템과 그다음에 두 번째가 테크놀로지 드론 기술이요. 나름대로의 자체의 방공 시스템과 드론 기술 이 두 가지를 개발함에도 불구하고 왜 우크라이나가 still suffers, 아직도 고통을 당하고 있는지 under Russian drone attack, 러시아의 드론 공격에 의해서, 러시아의 공격에 의해서 아직도 고통을 당하고 있는지를 설명해 주는 거다. 이제 러시아의 이와 같은 아주 급격한 드론 생산의 증가가 그것을 설명해 준다. The answer is simple and straightforward. 대답은 아주 간단하고 그 다음에 아주 직접적이다, 직설적이다. 그런죠. 꾸불꾸불하지 않습니다. 대답은요, 간단하고 아주 명료하다, 뭐 이 정도인데요. 미콜라 Bielieskov, a military analyst at Ukraine's government-run National Institute for Strategic Studies. 정부에서 직접 운용하는 이 연구소의 군사 분석가인데요. They started from maybe hundreds a month. 러시아 사람들이겠죠. 러시아 사람들이 시작을 했는데 한 달에 한 뭐 수백 개 정도 시작했는데 그 다음에 2,000개, 3,000개 한 달에요. The first quarter of this 금년 1분기에 이제는요 5, 6천 개를 한 달에 만들어냅니다. He said of Russian drone incursions. 드론 incursion이라는 말이 침략이라는 말이죠. 러시아의 드론에 의한 우크라이나 침략에 관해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 이거죠. For sure. 그래서 지금 드론 침략이라고 말한 이유는요. 이 quotation mark 안에는요, 이 숫자는 나와 있는데 이 숫자가 무엇이라는 것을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숫자가요, 러시아의 생산량을 말하는 게 아니고 incursion을 말하네요. 우크라이나로 쳐들어온 드론 숫자가 그 맨 처음에는 수백 개다가 이제 2,000에 3,000이다가 금년 1월부터 3월 사이에 근데 지금은 그럼 지금 5,000개에서 6,000개가 한 달에 쏟아져 들어온다는 거죠. 들어온다는 겁니다. For sure, 분명히라는 말이죠. Clearly, 분명히, obviously, more of them are going to get through our air defense. 그들 더 많은 드론들이 뭐뭐 할 거다, get through, 통과할 거다. Our air defense, 우리의 방공 시스템을 통과하게 될 거다 이거죠. New tactics and technology, 새로운 전술과 전술, 그 다음에 기술. The drones have also advanced technologically.
그래서 이 advanced가 자동사로 쓰였죠. 이 드론들이 또한 기술적으로도 발전해 왔습니다. 그동안에요. With better guidance systems, 더 나은 유도 시스템을 갖추고 그 다음에 improved resistance to jamming, 이 전파 교란, 전파 교란하면 돼요. 전파 교란에서 더 나은 저항 시스템을 갖추게 되었고 세 번째가 novel types of warheads, 새로운 종류의 탄두요. 새로운 종류의 탄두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Russia has also changed its tactics. 그리고 전술도 러시아가 바꾸었어요. In the first year of the war, 전쟁 그 첫 해에는요, 2022년이죠. Moscow made headlines around the world. 모스크바가 전 세계적으로 top news를 만들어내는데 by launching 43 explosive drones into Ukraine. 43개의 공격용 폭발용 드론을 우크라이나 보냄으로 해서 이게 top news를 만들어내는데 in a single strike. 한 번의 공격, 단일 공격에 43개의 폭파용 또는 attack 드론을 보냄으로 해서 those numbers pale. 그 수치들이 이제 pale. Pale이라는 단어가 원래 형용사로 창백한이라는 말이죠. 창백한. 그래서 동사로요. pale in comparison 하면 무엇과 비교하면요. 창백하다는 겁니다. 게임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수치들이요. Russia's current drone attacks. 러시아의 현재의 드론 공격에 비하면요. 그 수치들이 한 번 공격에 44개, 43개, 지금 뭐 811개인가 뭐 그랬잖아요. 812개인가 한 번에. 그래서 게임이 안 된다는 겁니다. 비교하면 창백해져 버린다는 거예요. 자동사로 원래는 자동사로 창백해져 버린다는 거예요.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버리는 거죠. 아주 엄청난 조폭 아저씨 만났을 때 겪는 것처럼. Moscow is sending the attack drones in swarms. 모스크바가 지금요 이 attack 드론들을 보내고 있는데 우크라이나 쪽으로 swarms, 벌떼, 벌떼로 그러니까 엄청난 그런 그룹으로 보낸다는 거죠. Or waves 또는 뭐 파도. 그 비유를 할 때요. 벌떼로 생각해도 좋고 파도처럼 보낸다 해도 되고 and routing them in confusing path. Routing them, rout이 이거 원래 패배시킨다는 말일 텐데 이거 rout이라는 말이 routing them, 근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 Routing them in confusing path, 이 혼란케 하는, 상대방을 혼란케 하는 길에다가 이것들을 그래서 이 rout이, 아 sorry, rout이 이 패배시키다가 이거고요. 이 rout은 그냥 route 또는 route이 우리가 보통 route라고 하는데 native는 이 단어를요 route라고보다는 route이라고 더 많이 발음합니다. 명사든 동사든. 그래서 이것들을 어디로 향하게 한다는 거죠. 말하자면 뭐 direct나 비슷한 건데 어디로 향하게 하는 건데 confusing path, 혼란을 일으키게 하는, 상대방 우크라이나 쪽으로 하여금 혼란을 일으키게 하는 그 길에다가 그런 노선으로 보낸다는 겁니다. To divert, 왜 그러냐면 to divert attention, 관심을요. divert 하면 원래 우회다 되죠. From actual target, 실제 공격에서 관심을, 우크라이나의 방어의 관심을요. 실제 공격에서 우회시켜버리기 위해서, 옆으로 돌려버리기 위해서 그래서 이 routing은 예, 이걸 말하네요. 그래서 이거하고 이것을 확실하게 한번 제가 보여보겠습니다. 예. 그 route 또는 route라는 단어는 아시는 거지만은 예, 이거 rout라는 단어의 rout가 이거 괴멸시키다, 완패시키다 라는 이런 단어가 있어요. rout이요. US and Great Britain, 미국과 영국 둘 다 발음이 route입니다. 이것은요. 그리고 뭐 이거는 우리가 다 아는 단어지만 예, 발음은 미국과 영국 route라고도 하고 또는 특히 미국에서는 route라고 더 많이 한다 뭐 이건데요. 영국 사람들은 route라고도 하지만 미국 사람들은 주로 route라고 발음한다. 예. 다음에요. It's sending many more decoys. 뭐 20 모스크바네요. 모스크바가 더 많은 이런 모조품을 보내고 있습니다. Made of painted foam and plywood. 그것이 무엇으로 만들어지는 거냐면 이 모조품들이 painted foam, 아, 이거 paint된 foam하고 그다음에 plywood 합판하고요. 예, 이 painted foam하고 합판, 합판에다가 뭐 foam, 뭐 페인트 비슷한 거 해가지고 which sometimes contain, 그런데 이 decoy들이, 이 모조품들이 가끔은요 무엇을 포함하느냐 하면 small warhead, 소형 그 탄두를 and indistinguishable, 그리고 구별이 불가능합니다. 구별이 불가능하죠. Indistinguishable from actual drones in the sky. 공중에서는요 실제 드론과 구별이 불가능하다. It's bypassing the open fields. 그게요 우회합니다. 이것을 못 잡는다 이거죠. 그 open fields를요. Open field를 우회합니다. 아, sorry, 우회한다라는 말은 거기를 open field를요, 개방형 그 field를 통과하지 않고 다른 데로 간다는 겁니다. Where Ukrainian air defense teams work. 왜냐하면 open field는 이 개활지라고 그러죠. 개활지에서는 우크라이나의 방공 시스템 팀들이 작업을 해요. 거기서는 작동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open field를 피한다 이 말이죠. 우회해서 간다. Flying over rivers and forests instead. 그 대신에 강 위 또는 산림 위를 비행한다 이거네요. Once the drones enter cities, 일단 이 드론이 우크라이나의 도시에 들어서면 they are harder to shoot down. 이 드론들이 격추시키기가 더 어려워집니다. 왜냐하면 tall buildings and the risks to civilians. 이 고층 빌딩과 그 다음에 민간인들에 대한 그 리스크 때문에요. So they fly higher. 그래서 그들은 아주 높이 높이 비행합니다. 더 높이 비행해요. They fly in waves or in packs. 그들은요, waves.
Waves, 그 파도를 지어서 아니면 이 pack, 그 그룹으로, 하여튼 그룹으로 쳐들어온다는 겁니다. 드론들이. It depends how they are programmed. 그들이 어떤 식으로 프로그램 되어 있느냐에 달려 있다. 아, 이게 두 개가 다르네요. In waves는 연속적으로 들어온 거예요. 연속적으로. In packs는 한꺼번에 들어오는 거. 다르네요. In waves는 파도. 파도는 계속해서 계속해서 나오는 거죠. 계속해서. In packs는 이제 그룹으로 무리지어서. 예, 둘 중에 어떤 작전을 하는 거냐는 프로그램 되기 나름이다 이거죠. So basically it's about the scale. 그래서 기본적으로는요, 이 문제가 지금 이 스케일에 관한 문제입니다. 규모에 관한 문제인데, it's about changes in Russian tactics. 그리고 또 러시아의 전술의 변화에 대한 것이고요. 전술이 변했다는 겁니다. It's about changes in guidance. 그리고 이 유도, 드론 유도 시스템에 있어서의 변화들이요. As Russia started producing more attack drones and using more decoys, 러시아가 시작하면서 더 많은 attack 드론과 그 다음에 더 많은 decoy들을, 모조품들을 이용하는 것을 시작하면서 Ukraine scrambled, 우크라이나가 허둥댔어요. To devise, 고안해내려고, new 새로운 방법을 고안해내려고 고전, 이걸 허둥대다라는 말을 했는데 잘 안 됐다 이 말이죠. To knock them down, 격추시키기 위해서 새로운 방법을 고안해내라고 고전분투를 했습니다. Air defense units have shot drones and decoys out of the sky. 이 방공 그 부대들이 드론과 decoy들을 격추시켜가지고 이제 하늘에서 격추시킨 거예요. 하늘에서 이제 밖으로 나오도록 격추시켰다. 뭐 격추했다는 말이죠. 결국은요. Mobile teams of soldiers in pickup trucks, 픽업 트럭에 탄 이런 그 이동식 그 군인들의 이동 부대입니다. 이동식 부대가 shoot down drones, 드론을 격추시킵니다. Often with heavy duty machine guns. 그러니까 뭐 중화기 할까요? 중화기. 자주 중화기를 이용해서 아주 엄청난 그런 구경의 무슨 기관총 아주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이동식 그런 픽업 트럭에 탄 그 이동하는 이동식 부대가 격추시킨다 이거죠. Ukraine also figured out, 우크라이나가 또한 파악해냈습니다. How to jam drones electronically. 어떻게 이 드론을 전파 방해할 것인지를 그 파악해냈습니다. Expensive high-tech systems provided by the West. 서방 세계에서 제공된 아주 비싼 그 하이테크 시스템들이 mainly protect major cities. 주로 대도시를 보호합니다. And key infra, 그리고 핵심 인프라요. 그리고 주로 primarily geared toward, 그리고 주로 어디를 향해서 그렇게 방향이 정해져 있습니다. 어디를 향해서 incoming missile, 들어오는 미사일을 향해서 지금 그 조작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렇게 그 작동하도록 조작이 되어 있다 이거죠.
<coughs> Sorry. 예, 이 조작이라는 말이 나쁜 말이 아니고 그렇게 그 엔지니어가 됐다는 겁니다. 이 기계 엔지니어링이 그렇게 돼 있다는 거죠. Konrad Muzyka, a military analyst with Rokan Consulting in Poland, 연구소의 연구원인데 분석가인데 뭐라고 그랬냐면 he thought, 자기는 생각한다는 겁니다. It was difficult to draw conclusion. 결론을 내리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무엇에 근거해서? Official Ukraine, 우크라이나의 공식적인 수치에 의해서는, 거기에 의존해서는 결론 내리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그만큼 이제 신빙성이 좀 없다는 건데 우크라이나 수치들이. He said the situation with Ukraine's defenses against drones. 지금 상황이요. 우크라이나의 이 러시아제 드론에 대한 그 방어에 있어서의 그런 상황이 might be worse, 더 나쁠지도 몰라요. Than its Air Force portrays. 이 우크라이나의 공군이 그 묘사하는 것보다는요, 묘사하는 것보다 더 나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당연하지요. I think they are shooting down fewer numbers of drones. 내 생각에는 우크라이나 쪽이 격추시키고 있는데 저 적은 숫자의 드론을요. That they report on. 그요? The fewer numbers of drone, that이 아니고 than 해야 됩니다. Than 다음에 what이 생략도 있고요. What이 than 뒤에 명사절 접속사 what이 생략할 수 있죠. 예, 그들이 신고하는 이 국방부가 또는 그 우크라이나 공군이 신고하는 것보다 더 적은 숫자의 비교급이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 비교급이 있기 때문에 than은 필수적입니다. 그래서 than what they report 또는 what을 생략하고요. It has been an ever-changing game of cat and mouse. 그것은요, 계속해서 바뀌는, 이때 ever는 계속이라는 말이죠. Have you ever been to 경주? 그때 ever는 한 번이라도, ever가 두 가지 뜻을 가지고 있어요. 한 번이라도 아니면 계속, 계속 바뀌는 게임이다. 이제 cat and mouse, 쥐와 고양이, 쥐와 고양이의 끊임없이 바뀌는 게임 이어왔다. 그동안에요. 지난 3년 훨씬 넘는 기간 동안. Security personnel inspecting a house. House를 지금 검사하는 이 뭐 경찰이죠. Security personnel은 원래 이제 군경 하는데 군하고 경찰을 한꺼번에 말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주로 경찰이겠죠. House, 어떤 주택을 조사하고 있는 군경 요원이 damaged by debris, 잔해에 의해서 파손된 집입니다. From a shot down Russian drone. 격추된 러시아제 드론으로부터 피해를 입은 그 거기서 나온 잔해에 의해서 파괴된 주택을 지금 조사하고 있는데 in the village of Wyryki-Wola, Eastern Poland, last week. 지난주 폴란드 동부지방에 있는 이 마을에서 예, 이 사진이 그때도 나왔었는데요.
As Russia started flying drones higher, 러시아가요 드론들을 더 높이 비행하기 시작하면서 Ukraine responded by employing cheap interceptor drones. 우크라이나가 대응을 했는데 어떻게 함으로써 대응 방법이 뭐였냐면 그 이용하자는 겁니다. 이때 employ 이용하는 건데 더 저렴한 interceptor 드론을 이용하자는 겁니다. Equipped with radar, 레이더가 장착된 그런 저렴한 드론. But the use is still limited. 그러나 이러한 드론의 interceptor 드론의 이용은요 아직도 제한적이라는 겁니다. 라고 코프만 the Carnegie Endowment Analyst, 카네기 연구소의 분석가가 if they can scale that, 만약에 그들이 그것을 스케일 할 수 있다면, 스케일 하면 뭐 늘린다, 스케일을 좀 늘린다 이 말이겠죠. They can probably address the saturation problem. 아마도 다룰 수 있을지도 모른다. 다룰 수 있을 겁니다. The saturation, 이 포화 문제, 포화 over time. 앞으로 시간을 두고 시간이 있으면 이제 시간을 두고서 이 saturation problem, 포화 문제를 다룰 수 있을 것이다요. 만약에 그들이 이 규모를 조정할 수 있다면 뭐 그 말입니다. 통과하고 It's a matter of production and scaled deployment. 그래서 문제는 뭐냐면 생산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scale deployment. Scaled 어떤 규모를 갖춘 그런 배치요. 규모를 갖춘 뭐 이용이나 배치의 문제다. 통과하고 On the front line, 전선에서는 Mr. Kaufman said Russia has been closing the gap. 이 갭을 점점 메꾸어 오고 있다는 겁니다. Has been closing은 과거 현재 완료 진행으로 과거에서 지금까지 계속해서 이 갭을, 격차를 줄여가고 있다는 거죠. With Ukraine on drones, 드론에 관해서요. 아, 동격명사로 이것은요, worrisome sign입니다. 아주 걱정스러운 징후예요. 키예프한테는요, 걱정스러운 그런 사인입니다. Which long relied on, 우크라이나는 오랫동안 어디에 의존해 왔느냐? 우크라이나는 오랫동안 relied on its superiority in drone warfare. 드론 전쟁에서의 우위, superiority, 우위에 의존해 왔다 이거죠. 뭐 하기 위해서? To offset, offset은 상쇄하다죠. Its smaller reserves, 더 소규모의 더 적은 숫자의 예비군. And weaponry, 그리고 무기들, 집합명사죠. 이 무기. 그러니까 병력이나 무기가 다 적어요. 숫자가 적은데 그것을 상쇄하는 게 드론 전쟁에서의 우크라이나의 우위였는데 이게 이제 말짱 도루묵이 된 거죠. There, 이 지점에서 Russia pioneered the widespread use of drones. 드론, 러시아가 개척해낸 겁니다. 광범위한 드론 이용을요. That avoid jamming. 그리고 이 드론들이 jamming, 전파 방해를 피합니다. 어떻게 함으로써? by connecting to controllers. 컨트롤러다 이 통제하는 드론 통제관들하고 바로 연결시키는데 with miles long fiber optic cable. 지난번에도 우리가 다루었지만은 새로운 방법이요. 무선이 안 좋다. 유선으로 해버려 이제는요. 수마일이나 되는 그런 fiber optic, fiber optic 그 광섬유라고 그러나요? 광섬유. 우리가 통신에서 지금 fiber optic을 많이 쓰죠. 광섬유 케이블로 연결된 유선이라는 거예요. 유선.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런 케이블을 가지고 이 통제관들하고 직접 연결되는 connecting directly 직접 연결시킴으로 해서 이 jamming 문제를 해결해 버렸다는 거죠. Russia also introduced Rubicon. 러시아가 또한 루비콘을 도입했습니다. 뭐 이 루비콘은 원래 여러분 아시다시피 시저가 루비콘 강을 건넜다 그런 루비콘인데 그 루비콘 그 강 이름을 따서 루비콘이라고 붙은 뭐 제품이겠죠. 이게 elite drone unit, 그 아주 정예 드론 부대라는 거죠. 루비콘이. And is aiming to build, 예, 그리고 러시아가 목표로 하고 있는데 목표로 겨냥하다니까 build an entire military branch, 그 전체 그 military branch를 만들 called drone forces, 드론 군이라는. 그러니까 육해 육군, 해군, 공군, 그 다음에 해군에는 이제 해병대까지 포함, 그 다음에 미국에서는 이제 우주군도 있죠. 우주군도 Space Forces 있는데 러시아는요 여기에다가 drone forces를 만든다. 드론 군을 만든다. 육군 하듯이 드론 군을 만들어 버리겠다는 거죠. 그게 이 military branch라는 겁니다. Mr. Kofman said Ukraine's advantage, 우크라이나의 그 우위가 아까도 나왔지만 edge하고 똑같죠. 비교 우위가 had diminished, 사라져 버렸어요. In recent months, 최근 몇 달 동안에 in light of 무엇을 고려할 때 Russia deploying, 러시아가 무엇을 한다는 것을 고려할 때 그렇다 이거죠. In light of가 in view하고 거의 뭐 마찬가지죠. 무엇을 고려할 때 considering, given 무엇을 고려할 때 Russia deploying its own elite drone formations. 러시아가 deploy, deploy는 병력을 어디에다 배치한다든가 아니면 이용한다든가 둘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용함을 한다는 걸 고려할 때요. 자, 스스로 자체 정예 그 드론 그 formation을 이용한다는 거예요. And better organization, 그리고 더 나은 organization을 이용한다는 측면에서 이용을 하는데 그런 그 정예 드론 formation, 드론 formation이 여기서는 드론들이라는 말이겠죠. 드론들, 정예 드론 formations. 그리고 더 나은 조직 in 무엇에서 how they deploy drones, 그들이 드론을 어떻게 이용할 것이냐라는 측면에 있어서 그래서 드론 formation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냥 드론 formation이 뭐냐 이렇게만 물어봐도 알겠죠. 예, drone formation 하면 뭐 다르게 뭐 해석할 방법이 없고 딱 한 가지로밖에 답이 안 나올 것 같은데, 예, 바로 그냥 드론 formation이 아니고 sorry.
네, 그 다음에 drone formations 보면 뭐라고 설명이 나냐? Yeah, drone formation is a natural meaning. Formation is military or aviation terms. 군대나 아니면 그 항해, 저리, 예, 이거요. 그 aviation이 항공 그쪽 용어에서는 formation이 means an arrangement. Arrangement나 organized grouping of units in a specific shape of 뭐 대오 같은 걸 만들어내는 거예요. So drone formations refers to a group of drones flying in coordinated patterns. 그래서 드론이 이제 그러니까 그 조직화된 패턴으로 비행하는 groups of drones를 의미한다. 예, 그래서 뭐 드론 편대라고도 할 수 있겠죠. 뭐 군대에서는 뭐 편대 이렇게도 부를 텐데, 예, 그래서 예, 그 자체 드론 편대, 뭐 드론들이란 말이죠. 드론들, 그 다음에 더 나은 조직을 이용한다는 건데, 예, 이 드론들을 어떻게 이용할 것이냐에 있어서, 예, 그래서 여기서 핵심은 예, 이것도 이거지만 2번이 중요한 이야기네요. 더 나은 조직이요. 드론을 어떤 식으로 이용해 먹을 것이냐에서 더 나은 조직화가 이루어지고 있다. 예, 거기까지요.